만손초는 그 이름처럼 수많은 자손을 상징하는 경이로운 생명체이다. 잎 가장자리에 맺히는 수많은 작은 싹들은 이 식물이 가진 강렬한 생명력과 무한한 번식력을 웅변한다. 꽃말은 자손번성, 사업번창, 설레임이다. 25년 동안 꽃을 가꿔온 나에게 만손초는 곧 생명 그 자체였다. 그러나 한때 그 왕성함은 나에게 오히려 부담이었다. 죄책감과 정리정돈 사이에서 고뇌하던 나에게 만손초는 스스로 해답을 제시했다. 버림으로써 생기는 죄책감을 나눔이라는 새로운 가치로 대체하는 것이다. 나는 만손초를 더 이상 정리해야 할 물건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전해야 할 생명력으로 보기 시작했다. 잘 키워낸 만손초를 필요로 하는 이들에게 하나씩 나누어 줄 때 나의 마음은 소유의 짐에서 벗어나 물리적 가벼움을 얻는다. 강인한 생명력을 통해 힘든 처지에 있는 사람들이 스스로 긍정의 마음을 가지게 하는 일이 일상에서 실천되는 과정이다. 만손초의 나눔은 놀라운 기쁨으로 이어졌다. 파킨슨병을 앓으면서도 꽃그림을 누구보다 잘 그리시는 원주에 계신 작가님께 만손초 클론을 보냈을 때의 일이다. 얼마 뒤 작가님으로부터 SNS를 통해 작고 여렸던 클론이 훌쩍 자란 사진이 도착했다. 만손초의 생명력이 나에게서 시작되어 이제는 또 다른 누군가의 삶에 희망의 싹을 틔우고 있다는 사실에 감격한다. 이처럼 우리가 식물에게 의미를 부여하고 정성을 쏟을 때 그 식물은 우리에게 새로운 희망과 힘을 주며 생명력의 기운을 퍼뜨리는 것이다. 나는 정리된 마음과 환경을 바탕으로 만손초를 정성껏 가꾸어 5년 후 만손초 꽃을 피워낼 꿈을 꾼다. 이 모든 기쁨은 꽃을 통해 우주와 초연결되는 삶의 깊은 서정이다.